혹시 건물을 짓는 방식을 아예 뒤바꿀 수 있다면 어떨지 상상해 보셨나요? 정부가 바로 이 건설 산업에 엄청난 혁신을 가져올 새로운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오늘은 더 빠르고 더 안전하게 또 더 스마트하게 미래를 짓는 방법에 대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걸 한번 보세요. 왼쪽은 우리가 너무 잘 아는 전통적인 건설 방식이죠. 몇 년이 걸리기도 하고 비 오고 눈 오면 공사는 멈추고 위험한 작업도 많고요. 그런데 오른쪽은 와, 완전히 다른 세상이죠. 바로 모듈러 건축이라는 건데요. 공사 기간은 몇 달로 확 줄고 모든 게 공장에서 정밀하게 만들어지니 품질은 올라가고 작업 환경은 훨씬 더 안전해집니다.
좋아요. 그럼 좀 더 깊이 들어가 볼까요? 도대체 이 새로운 방식이 왜 필요한 건지 제대로 이해하려면 먼저 기존 건설 방식이 어떤 어려움을 겪고 있는지부터 살펴봐야겠죠.
아마 다들 건설 현장 생각하면 딱 떠오르는 이미지들이 있을 거예요. 공사 기간은 하염없이 길어지고 또 저 안전모가 상징하듯이 아찔한 높이에서 작업이 이뤄지니까 늘 안전사고의 위험이 도사리고 있죠. 바로 이게 우리가 풀어야 할 숙제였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 골치 아픈 문제에 대한 아주 혁신적인 해결책이 있습니다. 바로 건물을 현장이 아니라 공장에서 짓는다는 기발한 아이디어죠. 이걸 모듈러 건축이라고 하는데요. 음, 쉽게 말해서 진짜 최첨단 레고 블럭으로 집을 짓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건물의 벽이나 바닥, 천장 같은 핵심 부품들을 공장에서 모듈 단위로 정밀하게 싹 다 만든 다음에요. 현장으로 가져와서는 그냥 조립만 하는 겁니다. 건설 산업의 판도를 바꿀 게임 체인저라고 할 수 있죠.
자, 그럼 이 과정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한번 볼까요? 생각보다 훨씬 간단합니다. 딱 세 단계예요. 첫째, 모든 변수가 통제된 공장에서 완벽한 품질의 모듈을 만들고요. 둘째, 완성된 모듈을 트럭에 실어서 현장으로 안전하게 옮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현장에서는 이 모듈들을 착착 조립해서 건물을 완성하는 거죠. 정말 체계적이지 않나요? 와, 이 숫자 좀 보세요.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이게 뭘 의미하냐면요. 바로 모듈러 건축으로 줄일 수 있는 공사 기간이에요. 기존 방식이랑 비교하면 정말 어마어마한 효율이죠.
자, 그런데 여기서 궁금증이 생깁니다. 이렇게 좋은 기술이 있는데 왜 지금까지 널리 쓰이지 않았을까요? 그 이유를 한번 살펴보죠. 바로 낡은 규칙의 문제입니다.
네, 바로 이겁니다. 더 빠르고 안전한데 도대체 뭐가 문제였을까요?
뭐가 이 혁신적인 기술에 발목을 꽉 잡고 있었던 걸까요? 가장 큰 이유는요, 바로 법 때문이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의 건설 관련 법들은 대부분 현장에서 하나하나 쌓아 올리는 방식을 기준으로 만들어졌거든요. 그러니까 공장에서 미리 만들어 오는 방식이랑은 잘 안 맞았던 거죠. 이게 거대한 벽이었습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정부의 새로운 청사진이 등장합니다. 이 낡은 문제를 풀고 모듈러 건축의 잠재력을 빵 터트리기 위한 계획이죠.
정부가 모듈러 특별법이라는 걸 만들고 있어요. 정식 명칭은 모듈러 주택 활성화 지원에 관한 특별법인데 핵심은 간단합니다. 모듈러 건축만을 위한 맞춤형 법의 틀을 새로 짜는 거예요. 이 법은 크게 세 개의 기둥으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첫째는 모듈러 건축이 뭔지 정의를 확실히 하고 앞으로 어떻게 키울지 계획을 세우는 거고요. 둘째는 이 산업이 잘 자랄 수 있도록 땅을 다져주는 것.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쩌면 제일 중요한 건데 바로 품질을 확실하게 보증할 수 있는 인증 시스템을 만드는 겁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 보면요. 모듈러 건축 진흥구역이라는 걸 지정할 수 있게 돼요. 이게 뭐냐면 정부가 이 구역 안에서는 도로 같은 기반 시설도 깔아주고 새로운 기술을 시험해 볼 수 있도록 시범 사업도 팍팍 밀어주겠다는 거죠.
품질 이야기가 나와서 말인데요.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합니다. 인증을 두 번에 걸쳐서 해요. 먼저 모듈을 만드는 공장이 제대로 된 시스템을 갖췄는지 보는 생산 인증이 있고요. 그리고 그 인증받은 모듈로 지은 건물이 튼튼하고 안전한지 확인하는 건축 인증이 또 있는 거죠. 처음부터 끝까지 꼼꼼하게 챙기겠다는 의지가 보이죠. 자, 그럼 이 모든 것들이 모여서 어떻게 대한민국의 미래를 만들어 갈까요? 이 계획 뒤에는 아주 확고한 정부의 의지가 있습니다. 네, 이 모든 걸 주도하는 곳이 바로 국토교통부입니다. 우리나라의 집과 땅, 건설 정책을 총괄하는 곳에서 직접 팔을 걷어붙이고 나선 거죠.
국토교통부의 김규철 주택토지실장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특별법 제정은 그동안 모듈러 건축의 활성화를 어렵게 해왔던 여러 애로 요인을 획기적으로 해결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이 말에서 정말 강한 의지가 느껴지지 않나요?
더 빠르고 더 안전하게. 과연 이 새로운 법은 우리 도시의 모습을 정말 바꿀 수 있을까요? 어쩌면 우리가 살아갈 미래의 도시는 지금 이 순간에도 공장 어딘가에서 조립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